안녕하세요. 한우다이닝울릉 김인복 셰프입니다. 이제 외식업을 쭉 해오면서 전국을 많이 다니고 또 전 세계를 다니고 접해보지 못한 식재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제주 메밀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생산량이 한 70% 이상이 제주에서 생산이 돼요. 그걸 잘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 제주 메밀 음식점을 만들어 드리고 또 메밀로 만든 이제 평양냉면, 제주 메밀로 만든 이런 것들, 제품들을, 상품들을 만들어서 대중들한테 알리다 보니까 굉장히 브랜딩이 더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농가도 생산량도 늘어나고 또 훨씬 예전보다는 값어치 있는 상품 개발에 조금 더 많이 치중하게 되고, 울릉도에도 정말 신기한 또 영양 성분도 좋고 이런 식재료들이 많다 보니까 가정에서 어떤 식으로 해 드셔야지 맛있지? 그거에 대한 것들을 이제 만들어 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 이렇게 울릉도 이제 엉겅퀴가 이 간 해독에 좋은 이런 실리마린 성분도 많고, 그러니까 해장국을 만들어서 좀 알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음식을 만들게 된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스토리텔링이 되기도 하고 또 대중화에 또 산업화에 한 또 일환이 되기도 한다고 생각합니다. 울릉도 이제 생산 농가들하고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생 관계가 되는 거죠. 울릉도라는 그 섬에 나오는 여러 가지 작물들을 소개하는 그런 역할도 하면서 그분들이 좀 더 잘 할 수, 더 이제 브랜딩이 돼서 더 커질 수 있게 도움이 되는 거죠, 사실은. 식재료 하나하나 이런 것들을 어디서 구매해요라는 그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오세요. 아, 울릉도에 사이트가 있습니다. 저 검색하셔가지고 온라인으로 구매하세요. 그럼 그 농가들이 전체적으로 좀 다 고르게 좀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마도 생산하시는 분들도 더 좀 철학과 원칙을 가지시고, 아, 울릉도 그 특산물은 좀 더 특별하게 생산을 해야 되겠다. 울릉도에 있는 모든 그 특산품들은 누구라도 신뢰할 수 있는 상품으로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 아, 울릉도에 처음 갈 때가 기억나네요. 아, 왜 울릉도인지 알겠더라고요. 배를 타보니까. <laughs> 아, 이게 막 배가 막 동해바다를 막 울렁울렁거리고 <laughs> 가니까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가는 길도 쉽지 않은데 이걸 더군다나 이 재료 공수를 하는 그 물류 비용, 또 여러 가지 체류 비용, 이런 운반 비용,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이 제반 비용들이 너무 사실은 쉽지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울릉을 왜 와야 되나 하는 걸 만들기 위해서예요. 다른 집이 아닌 우리 집에 와야 되는 이유를 내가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수고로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주인이 또 이 직원들이 힘들어야 고객은 만족한다 라는 게 이제 저희 <laughs> 집에서 우리 직원들한테도 늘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수고롭지만 그런 일들을 하면서 조금 더 저희 집만의 값어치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죠. 사실은 노력이라기보다는요, 뭐 큰 틀에서 한식이라고 하지만 나부터 잘하자가 그냥 그 기본인 것 같아요. 한식당을 하시는 소상공인들이나 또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알릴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결론은 내가 잘해야 되겠더라고요. 잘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걸 그래도 따라하기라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델들을 내가 자꾸 만들어드리고 또 그런 모델들을 내가 만들어가야 되겠다는 생각, 그런 생각이 기초가 돼서 그만큼 또 공부도 많이 하게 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효종갱이라는 음식이에요. 예전 조선시대에 반가의 그 해장국이에요. 아침 이제 새벽종에 올리기 전에 이제 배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 이름이 이제 효종갱이었는데, 해장국이라는 이제 음식의 통칭이 돼버린 거죠, 우리나라에서. 특이한 점이 육지 엉겅퀴하고 울릉도 엉겅퀴하고는 성질이 좀 달라요. 가시가 좀 억세고 좀 이파리가 좀 억세잖아요. 부드럽지 않고. 근데 울릉도는 그 식물 자체가 같은 엉겅퀴여도 가시가 없고 부드러우면서 잎이 넓어요. 사실은 이걸 가지고 육개장을 끓인 거예요. 한우를 넣고 육개장을 끓여서 이걸 고객님들한테 드렸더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오피스 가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많이 계시죠. <laughs> 그래서 직장인들이 점심 메뉴로 이제 해장 겸 해서 드시러 많이 오세요. 요거는 이제 육회 비빔밥, 육회. 울릉도에서 나오는 뭐 칡소 육회를 했고요. 새우장, 그 성게알, 그 뭐 연어알 이렇게 고추장이 안 들어간 대신에 이 새우장으로 해서 이렇게 좀 비벼 먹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육회 비빔밥을 낯설어하지 않게 드실 수 있게 만든 거고요. 김에다가 요걸 같이 싸서 드시게끔 만들었어요.
세상에 없던 거, 또 차별화된 거, 또 나만이 전문성이 있는 거, 그런 컨셉의 이제 음식점을 만들다 보니까 울릉도라는 테마를 가지고 울릉도 식재료로 다양하게 내가 펼칠 수 있는 음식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laughs>